에베소서 일 장 일 절 이 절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 설교 제목을 좀 바꿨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예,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아, 좀 바꿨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몇 가지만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몇 살에 회심을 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구원받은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사도 바울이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한 나이가 몇 살쯤 됐을까요? 사도 바울이 선교를 떠날 때의 나이가 몇 살쯤 됐을까요? 이 답에 답을 할 수 있, 이 물음에 답을 할 수 있으면 여러분 정말 대단한 겁니다. 사도 바울이 몇 살쯤에 회심했을 것 같습니까? 답은 하지 마세요. 몇 살쯤에 사도 바울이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선교를 떠날 때 나이가 몇 살쯤 됐을까요? 에, 이번 주부터 에베소서를 살펴보는데 에베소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울을 좀 알아야 되고요. 바울을 알려면 바울의 일생을 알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되는 데까지 좀 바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좀 시간이 허락이 되면 오늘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마저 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바울은 에이디 오 년경에 길리기아 지방 다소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 터키 남부 지방이지요. 에이디 오 년, 편차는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아무도 몰라요. 편차는 약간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통상 알고 있기로 에이디 비씨를 기점으로 해서 제로년이 태어난 날이라고 알고 있는데 성경을 보면 헤롯 왕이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태어났거든요. 헤롯 왕은 비씨 사 년에 죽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최소한 비씨 사 년 이전에 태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보면 예수님과 사도 바울은 한 십 년 정도의 나이 차이가 있다. 제가 좀 예수님과 바울의 나이를 통해서 그들이 활동한 시기를 좀 가늠해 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길리기아 다소에서 에이디 오 년에 태어났, 태어났고, 그리고 사도 바울은요, 에이디 삼십사 년, 우리나라 나이로 치면 서른 살입니다. 서른 살에 다메섹의 기독교인들을 붙잡으러 가다가 다메섹 길에서 주님을 만나 회심을 하고 구원받게 됩니다. 바울은 몇 살 때 회심했느냐? 서른 살에 회심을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자녀들, 아, 저놈의 새끼 글렀어, 그러지 마세요. 바울도요, 서른 살에 회심을 했습니다. 아, 우리 남편 교회는 나오는데 제대로 믿음이 안 들어가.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그렇게 쓰임받은 바울도 서른 살에 회심했습니다. 제가 바울의 나이를 소개하는 것은 여러분 자녀 때문에 힘들지요? 말 안 듣고 믿음으로 살지 않아서 자녀 때문에 힘들지요? 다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바울도 서른 살에 회심을 했습니다. 회심한 바울이요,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어제까지 같은 편이었는데 이제 반대편에 붙은 바울이 좋게 안 보이죠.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저거 배신자네. 저런 나쁜 놈이 있나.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자 바울이 아라비아로 도망을 갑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에 나옵니다. 아라비아에서 몇 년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바울이 회심하고 아라비아 갔다가 다메섹으로 돌아오기까지가 삼 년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자, 바울이요 회심하고 너무 좋아서 복음을 막 증거합니다. 길을 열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불이 붙었는데 그 불을 계속해서 타오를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셔야 하는 정상 아닙니까? 하나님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길을 막습니다. 바울이 이제 삼 년간 저 먼 땅에서 어딘지는 모르지만 그는 무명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일 차 무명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삼 년 동안. 보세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게 틀린 거예요? 맞는 거예요? 옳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맞고 옳은 겁니다. 그럼 하나님 길을 활짝 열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유대인을 통해서 그 길을 막습니다.
바울이요, 우기지 않았어요. 밀어붙이지 않았습니다. 뭐 하는 거야 하나님? 복음 전해야지요. 정신 차리자 하나님. 우기거나 밀어붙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막으시니까 바울은 소리 없이 삼 년 동안 죽어 지냅니다. 삼 년 동안 바울은요, 우기지 않는 훈련을 받게 됩니다. 자기 뜻을 밀어붙이지 못하는 훈련을 받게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이 지금은 모르지만 있을 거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는 훈련을 삼 년간 거치게 됩니다. 삼 년이 맞춰집니다. 이제 서른세 살부터 서른세 살쯤이 돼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이제는 사도들에게 진짜 기독교인이라는 인증을 받게 됩니다. 오늘날로 치면 신학교에 가서 졸업장을 받은 격처럼 그동안 삼 년 동안 바울은 진짜냐 가짜냐, 저게 진짜 기독교냐 가짜냐, 이러한 꼬리표를 삼 년간 붙들고 살았는데 그 꼬리표를 마침내 떼게 됩니다. 사도들 앞에서 참 그리스도인이라 인정을 받고 이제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길이 막힙니다. 사도들에게 인정을 받고 나서 이번에는 십 년 동안 고향에서 무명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무엇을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다만 십 년 정도 고향 땅에서 바울은 지낸 걸로만 추측을 합니다. 이제는 장애가 없습니다. 자기가 진짜 기독교인임을 증명받았습니다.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일만 남아있는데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또다시 유대인을 통해서 막으셨습니다. 또 우기지 않았어요. 하나님 뭐 하시는 겁니까? 내가 지금 나쁜 짓 합니까? 도와주셔야죠. 막으시면 됩니까? 십 년 동안 바울은 우기지 않았습니다. 자기 뜻을 밀어붙이지 않았어요. 또다시 십 년 동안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영적인 인내와 그리고 숙성의 시간을 십 년간 보내게 됩니다. 바울은요, 사역한 시기보다 인내한 시기가 많습니다. 십삼 년을 그는 회심하고 나서 사역을 못했습니다. 십삼 년이 지나자 이제 안디옥 교회가 부흥한다는 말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보냅니다. 근데 바나바 혼자 사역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교회가 사역이 많아졌습니다. 그때서 바나바가 바울을 불러서 교사의 직책을 맡기고 안디옥 교회에서 본격적으로 바울이 사역을 합니다. 그때 나이가 서른세 아, 마흔세 살입니다. 서른세 살에 잠깐 인증을 받고 십 년간 기다리다가 마흔세 살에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을 합니다. 사역을 시작하자마자 마흔세 살 끝 무렵부터 이제 선교를 떠납니다. 일 차 선교 이 년, 이 차 선교 삼 년, 삼 차 선교 사 년 해서 도합 구 년 정도의 선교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여쭤볼게요. 바울이 회심하고 몇 년을 기다렸습니까? 그 기다린 시간과 바울이 선교사로 사역한 시간 어떤 게 더 깁니까? 선교로 활동했던 시간은요, 십 년이 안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의 훈련, 순종한 훈련은 십삼 년 받았습니다. 또한 바울은요, 사역하고 나서 한 십 년 정도를 감옥에서 보냅니다. 죽을 때까지. 보세요. 십삼 년 훈련을 받습니다. 믿음의 훈련의 시간을 보내고 자기를 부인하고 밀어붙이지 않는 삶을, 그리고 고집부리지 않는 삶을, 우기지 않는 삶을 십삼 년 훈련받고 구 년 정도 사역하고 나머지 십 년은 순교할 때까지 감옥에서 보내게 됩니다. 제가 왜 사도 바울의 나이별 사역을 소개했느냐 하면, 사도 우리가 알기에는 회심하고 바로 불받아서 뜨겁게 쓰임받다가 멋있게 엔딩한 걸로 아는데, 그의 인생의 전과 후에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 앞에 꿇어 엎드려 순종한 훈련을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쓴, 오늘 읽은 에베소서는 바울이 감옥에, 로마에서 감옥에 있을 때에 쓴 서신입니다. 그래서 옥중 서신이라고 합니다. 자유가 있을 때 쓴 서신이 아니라 감옥에서도 복음의 자유함을 가지고 쓴 서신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복음으로 감옥에서 자유로웠다면 여러분에게도 물질로부터, 건강으로부터, 염려로부터 자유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믿음 안의 자유함을 예수 이름으로 누리길 바랍니다. 복음은 자유케 하는 겁니다. 사람 붙들고 씨름하는 거 아니에요. 없다고 불안하는 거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겁니다. 있으면 살고 없으면 죽으면 됩니다. 이게 복음의 정신입니다. 있으면 하고 없으면 죽는 겁니다. 없는데 자꾸 매달리는 것도 아닙니다. 있는데 믿음으로 살지 않는 것도 복음이 아닙니다.
바울은 십 년간 감옥살이 할 때에 그때 나이가 오십 세 중반에서 이제 육십 세 초반까지가 감옥에서 보냅니다. 감옥에 가지 않았다면 여러분 감사하며 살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집이 누추하고 삶이 어려워도 감옥은 감옥보다 낫잖아요. 여러분 삶에 바울을 생각하며 감사하며 만족하며 살길 바랍니다. 감옥에서도 자유롭게 살았던 바울, 여러분 자유 속에서 더 자유롭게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요, 이 차 선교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잠깐 에베소에 들리게 됩니다. 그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에베소에 잠깐 떨어뜨려 놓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제 일 년 있다 다시 삼 차 선교여행을 떠날 때에 에베소 교회를 들르게 됩니다. 바울의 복음 전도는 일 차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이 모인 회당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었지만 유대인들이 기분 나쁘잖아요. 예수가 메시아라고 하고 메시아를 죽인 사람이 유대인이라고 얘기하니까 유대인 입장에서 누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복음을 비방합니다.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그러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환경을 바꿉니다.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공간을, 장소를 달리해서 그곳에서 믿는 사람만 모아가지고 매일같이 이 년 동안 성경을 가르칩니다. 이 두란노 서원은 이렇게 폐쇄된 공간이 아닙니다. 열린 공간입니다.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거기에서 매일같이 성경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전하니까 성경에 보면 아시아에 있는 에베소에 있는 유대인과 그리고 에베소인들이 다 복음을 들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년 동안 복음을 전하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이 들었다는 거예요. 점점 점점 에베소 교회가 부흥을 합니다. 수가 늘어납니다. 그러자 유대인 기독교인과 이방인 기독교, 즉 에베소 교회, 에베소 도시의 교인들 중에서 갈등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사랑해서 만난 부부도 살다 보면 갈등이 있잖아요. 근데 섞이지 않는 사람이 모이니까 갈등이 왜 없겠습니까? 이게 먼저다, 저게 먼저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 당시에는 통일된 성경, 경전이 없었기 때문에, 더욱더 신앙의 규범이 없었기 때문에 신앙이 자칫하면 혼란스럽기 그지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다 자기가 맞다고 얘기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그러니까 사공이 너무 많아서 교회가 산으로 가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 문제를 위해서 일단 신앙의 규범이 필요했습니다. 그 목적을 가지고 에베소를 쓰게 됩니다. 또한 이 에베소 도시는요, 상당히 특별한 도시였습니다. 에베소가 원래는 무역 중심 도시였습니다. 항구를 중심으로 해서 무역 중심의 도시였는데 자꾸 항구의 물이 줄어들기 시작, 항구가 항구의 기능을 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자 무역업이 점점 점점 시들고 에베소의 자랑거리가 있는데 바로 아데미 신전이었습니다. 아데미 신전은 지금까지도 불가사의한 칠 대 불가사의 건물 중에 하나가 아데미 신전입니다. 백 미터 이상의 건물에 백 개의 동의 기둥이 있는 정도로 어떻게 이런, 이러한 웅장한 건물을 지을까? 아주 신비로운 건물이 아데미 신전인데, 이 아데미 신전은 당시에 최고의 관광 코스였습니다. 돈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이 가는 관광 코스가 아데미 신전이었습니다. 무역업이 퇴세, 무역업이 이제 안 되자 에베소는 이제는 관광업을 가지고 에베소 사람들이 생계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이게 또 되는 거예요, 돈이. 그리고 아데미 신전을 잘 아는 것처럼 에베소서의 수호신입니다. 아데미 신전은, 아데미는요, 신상을 보면 가슴이 여잔데 몇 개 달렸는지 아세요? 죄송합니다. 가슴이 열두 개 달렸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풍요와 다산을 주관하는 신이라는 거예요. 가슴은 아이 아닙니까? 생명 아닙니까? 그 정도로 생명을 주관하고 풍요를 주관하는 신으로 당시에 가장 최고의 어떠한 신이 아데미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유와 풍요를 위해서 아데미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아데미 신전을 보려고 에베소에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는요, 관광을 통해서만도 종교를 통해서만도 먹고 살 만한 부를 얻을 만큼 상당히 특별한 도시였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에베소는 아데미 산업이 있는 도시였습니다. 아데미 때문에 먹고 아데미 때문에 놀고 아데미 때문에 자식을 키울 수 있는 아데미 산업의 총 집결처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한 에베소 도시의 특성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믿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러면 교회는 나오지만 직장 어딜까요? 직장은 아데미 산업에 관련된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는 믿지만 일터는 우상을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신앙적으로 힘들었겠지요. 갈등이 됐겠지요. 이런 사람들에게 신앙의 성장이 무엇인가가 필요했다는 겁니다. 에베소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갈등이 있었고 성장이 필요했기 때문에 특별히 타락한 우상 도시 안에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삶을 소개할 필요가 있었기에 삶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는 그런 서신서가 필요했기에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 에베소교회 에베소서를 쓰게 하신 겁니다. 제가 왜 장황하게 에베소를 소개했느냐, 바울을 소개했느냐, 그래야 에베소를 잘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당분간 주일날 에베소를 살펴볼 텐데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기를 원해서 바울의 일생 그리고 에베소의 상황을 잠깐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바울이 몇 살 때 회심했다고요? 바울이 몇 살 때 사역했다고요? 십삼 년의 무명시간을 마흔세 살에. 그리고 바울이 몇 년 동안 선교 사역했다고요? 구 년 정도 사역했고 나머지 십 년은 감옥에서 있었고 사역하기 전에 십삼 년은 무슨 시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시간으로 무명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믿는 자에게 세 가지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뭐가 있는지 한번 같이 일 절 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바울은요, 믿는 자에게 세 가지가 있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두 번째 은혜가 있다. 평강이 있다. 이렇게 인사말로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얘기만 조금만 더 드리겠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자가 믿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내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막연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뜻을 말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언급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내 안에 여전히 내 뜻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신가요? 안 그러신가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바울이 예수 믿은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은 것은 하나님의 뜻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은 것인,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 인생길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소망을 잃지 않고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과 문제가 생겨도 절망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죄와 싸우기도 하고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오해도 받고 조롱도 받고 수모까지 받지만 대항하지 않고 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비진리, 거짓들, 가짜들, 악한 영들을 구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실수하거나 넘어져도 좋아질 거라고, 나아질 거라고, 잘 될 거라고 말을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없었다면 어찌 우리가 그렇게 살겠습니까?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에 보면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예수 믿는 자 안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는 감히 하나님의 영광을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의 하실 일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까 우리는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의 의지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나에 대한 하나님의 의지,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요, 나를, 저와 여러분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하는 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복 받는 사람으로 만드시려고 하는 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만드시려는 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상급받는 사람으로, 그리고 성장하는 사람으로 만들려는 의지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를 인정해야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보이진 않지, 보이진 않지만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의지를 시인하십시오. 나를 복되게 하실 하나님의 의지, 나를 더 큰 사람으로 세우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 상급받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를 볼 수 있고 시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당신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예, 입을 우물우물 대시면 안 됩니다. 분명하게 선포해야 그 사람이 아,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당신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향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삽니다. 하나님의 뜻을 붙들어야 슬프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붙들어야 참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붙들어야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붙들어야 여러분 견딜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붙들어야 하나님 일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뜻없는 고난, 뜻없는 문제, 뜻없는 어려움 없어요. 다 뜻이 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에 있으신가요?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 때문에 마음에 차마 누구에게 말 못할 아픔이 있으신가요? 또 여러분, 어떤 일을 준비하거나 시도하고 있으신가요? 꼭 하나님의 뜻을 물으시길 바랍니다. 언제까지 물으셔야 된다고요? 알 때까지 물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셔야 믿음으로 살 수 있고 소망 갖고 살 수 있고 즐겁게 행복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열심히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꼭 물으며 사십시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문제가 크고 아무리 시간이 없고 아무리 피곤해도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물으십시오. 알 때까지 물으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여러분 소망 가운데 즐겁게 승리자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뜻을, 아니, 우리, 우리, 우리 하나님의 뜻을 같이 물어요. 부부는 꼭 손을 잡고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부모와 자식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목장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꼭 물으시길 바랍니다. 다 뜻이 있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알고 자유롭게 평안하게 소망 가운데 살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